어, 그 다음으로는 어, 이 도면에 대해서 어, 정리하는 방법과 레이어 설명을 좀 진행할까 합니다. 우선 레이어에 대해서 이해를 시켜 드릴게요. 어, 레이어는 어디 있냐면 어, 이 부분이 바로 레이어입니다. 어, 혹시 이 이모티콘은 버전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혹시 못 찾으실 경우에는 여기 요 주변에 있는 아, 이모티콘을 보고 잘 찾아주시면 되고요. 혹은 가까이 갖다 대면 이름이 뜹니다. 레이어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캐드와 동일하고 동일하게 떠요. 혹시 이동하시다가 실수로 이런 식으로 갖다 넣을 수 있어요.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 이 안에 들어가 버려요. 아, 그럼 작업하기 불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떼줄게요. 떼게 되면 아까 그 모양을 유지하게 되죠. 다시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해주면 되고요. 레이어를 갖고 오게 되면 우선 크게 두 가지의 레이어가 뜹니다. 원래는 하나만 떠요. 기본 레이어, 영 레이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도면을 불러왔기 때문에 이렇게 씨오엘, 이거는 이제 벽체, 이 씨오엘에 다 흡수가 된 거죠. 모든 레이어가. 그리고 레이어를 열게 되면 이 안에 또 도면 정리라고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이 씨오엘 안에 또 다른 형태가 들어갈 수 있어요. 얘는 레이어, 레이어를 뜻하고요. 레이어이기 때문에 그 안에 수많은 객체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레이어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만들고 적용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제가, 어, 추가로 어, 박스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아, 이때 박스 만들기 전에 설명드릴 게 있어요. 요걸 우선 조금만 작게 만들게요. 설명하기 위해서 요렇게 배치해 놓고, 아, 쓰리디비로 그냥 보기 편하게 쓰리디비로 왔습니다. 이건 설명이에요. 박스를 이렇게 만들 때 보셨나요? 제가 지금 불이 보시면 영 번 씨오엘 이렇게 불이 다르죠. 영 번에 불이 들어와 있죠. 이게 이제 선택되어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박스를 만들게 되어, 되, 어, 박스를 만들게 되면 불이 들어온 레이어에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 이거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서 거기에 넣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우선 몇 개를 좀 더 더 만들어 볼게요. 계속 박스가 추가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어, 나는 이 네 개의 박스를 다른 레이어에다 넣을 거야. 이때 더하기 버튼, 레이어 추가입니다. 이거를 누르는 순간 그 레이어에 들어가져요. 이름은 레이어 일로 하기 싫다. 그럼 어떻게 했냐? 제가 그냥 이때 한 번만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 아니에요. 한 번만 살짝 클릭하면 시간이 조금 지나서 이렇게 깜빡깜빡 수정할 수 있게끔 뜹니다. 어, 그럼 난 여기다 이제 박스라고만 쓸게요.
이때 불이 잘 보이, 보시면 알겠지만 레이어를 새로 만들자마자 그 레이어가 어, 대표가 됩니다. 대표 레이어가 돼요. 그러면 박스를 또 만들면 그 박스 레이어에 이렇게 추가가 되겠죠. 어, 제가 레이어를 안, 선택을 안 하고 이번엔 어떻게 할 거냐, 이 박스 말고 기본 레이어에 넣고 싶어요. 그러고 웬만하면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어디에 불이 체크되어 있는지. 저는 영 번 레이어에 만들어지게끔 다시 바꿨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나는 작업을 해서 레이어에 잘 들어가고 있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엉뚱한 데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중요하고, 이 박스 오 번, 박스 오 번 눌러볼까요? 아, 얘네요. 박스 사 번은 얘고요. 그래서 이 레이어를 통해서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름을 넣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박스 오 이름 어떻게 알고 찾냐? 여기 보시면 이름을 바꿀 수도 있어요. 물체를 잡게 되면 여기 이름 뜨죠? 이름을 제가 그러면 에이에이에이라고 한번 바꿀게요. 여기다 바꿨더니 내 이름이 바뀌었죠. 굳이 여기서 바꾸실 필요 없고요. 객체 안에 레이어 이름 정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에이로 된 박스를 영 번으로 옮기고 싶다. 이때는 어떻게 하냐? 이 영 번 레이어를 잡고 얘를 잡고 드래그 할 거예요. 바로 들어가지죠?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작업하시다 보면 이 레이어가 막 수백 개, 막 수천 개까지 떠요. 그러면 이걸 드래그해서 옮기는 것도 나중에 너무 힘들어요. 그럴 바에는 드래그해서 옮기는 것보다 여러분이 작업 정리할 때 선택하셔서 새로운 레이어 만들어서 이름을 써주는 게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박스는 이제 필요가 없죠. 그럼 지우겠, 지우겠습니다. 지우게 되면 이 박스가 빈 레이어로 남겠죠. 아, 이 레이어가 거슬리다. 그럴 때 박스 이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게 되면 여기 삭제 버튼이 delete가 보이죠. 지웠습니다. 삭제가 되죠. 아주 간단합니다. 어, 이런 걸 물어볼 수 있어요. 옆에 있는 건 뭔가요? 옆에 있는 건 뭐냐? 지금 보시면 이거 가까이 갖다 대면 이거 geometry 쓰리디를 뜻해요. 그러니까 쓰리디 안 보이게 하기, 이건 쓰리디 보이게 하기, 선 안 보이게 하기, 선 보이게 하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이 안에 이 도면은 투디죠. 끄면 도면 안 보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쓰리디, 투디를 껐다 켰다로 그 안에서 어, 좀 찾는 거예요. 나 카메라만 찾고 싶어. 이게 카메라입니다. 이건 조명이고요. 이렇게 하면 카메라만 보이니까 좀 더 레이어를 찾기가 수월하겠죠. 혹은 정리하는 게 수월해요. 그래서 이렇게 버튼을 통해서 작업하실 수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설명드릴 게 바로 여기 눈동자가 보이실 거예요. 눈동자 한번 눌러 볼게요. 지금 유일하게 씨오엘 이 도면만 보이니까 씨오엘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면 도면이 꺼졌다 켜졌다고. 어, 제가 요거 잠깐 당기면서 요 이름이 지금 잘려 있죠? 이름을 조금 무슨 말이냐? 얼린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눈꽃 모양 이렇게 있는데 얼린다. 뭘 얼리냐? 나는 씨오엘 도면을 얼릴 거야. 얼릴게요. 잡히나요? 안 잡히죠. 그래서 이 도면을 얼려버리게 되면은 이렇게 회색. 어, 아까 노란색이었죠. 원래 색깔이 노란색인데 가끔 버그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잡고 씨오엘을 frozen을 해주면 확실하게 얼려집니다. 얼려지긴 해요. 그냥 눌러도. 그래서 보통 이 회색으로 되고요. 이 컬러는 어, 이 맥스사에서 만들어준 기본적인 컬러예요. 자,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너무 이 컬러가 눈에 띄면 작업할 때 방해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얼려줄 거예요. 그러, 이걸 왜 얼려주냐? 도면이 안 잡혀야 이 도면이 이동되지 않아서 고정을 해야 작업된 입면이 그대로 유지가 잘 되겠죠. 아마 해보시면 알 겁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스냅을 들어갈 거예요. 스냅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게 되면 옵션에 했던 얘기가 바로 이거예요. Frozen Object. 이걸 만약에 끌게요. 도면을 스냅을 아무리 갖다 대도 안 잡혀요. 안 잡히죠? 불이 안 들어오죠? Snap to Frozen Object를 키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이 얘기가 바로 그 얘기입니다. 저는 웬만한 작업하면 vertex로만 킵니다. 옵션 요걸 잘 기억을 꼭 해주시고요. 어, 그럼 이렇게 얼려주기까지 했으니까 다시 한번 레이어 잠깐 숨겼던 레이어를 다시 켜고 어, 제가 여기다가 더하기 버튼을 새로 할게요. 이번에 뭐라고 쓸 거냐? 모델링이라고 그냥 한글로 그냥 쓰겠습니다. 모델링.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이 얼린 도면에 놔두고 그 위에다 모델링을 할 거예요. 아, 진짜 중요한 거 제가 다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에 모델링도 frozen을 얼렸다. 그럼 어떤 일이 생기는지 살짝 볼게요. 그럼 만드는 객체가 순간 얼, 얼겠죠. 고정이 되겠죠. 지금 보시면 모델링 박스가 만들어졌어요. 모델링에 불이 들어와 있으니까 모델링으로 들어가겠죠. 하지만 모델링이 얼려 있어요. 박스를 만드는 순간 색상이 회색으로 됩니다. 어, 분명히 컬러가 이 컬러인데 왜 회색이 될까요? 어, 이 고정하는 frozen은 회색을 어, 회색으로 표, 표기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끄게 되면 원래대로 돌아오고 선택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게 뭐가 있냐면, 만약에 작업을 하는데 이 도면이요. 도면에 만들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도면 어떻게 얼리게끔 되어 있죠. 그러니까 박스를 아무리 그려도, 라인을 아무리 그려도, 라인도 그려볼게요. 라인을 아무리 그려도 어떻게 고정이 돼버리고 움직이지도 않고 잡히지도 않아요. 버그 아닙니다. 그래서 이 레이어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풀어요? 다시 풀어야겠죠. 원래대로 풀어야겠죠. 그러고 나서 옮기던가 혹은 삭제를 하시던가 해주셔야겠죠. 다시 이 도면을 얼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얼려있는 곳에 이 레이어가 선택이 되어 있는지 요게 매우 중요합니다. 모델링으로 바꿀게요. 여기까지 레이어 정리에 대해서 설명을 마무리할게요.